이게 그 유명한 무인가게예요. 그래서 사람이 없어요.
좀 그만하면 안 돼요? <laughs> 어, 너무 정신없. 어, 정신없어.
바코드가 있어요.
네. 아, 어머.
나왔어요, 이 바지.
어머, 나왔다.
예. 이렇게 하면 우리 집으로 슝 가요, 택배로.
음. 아, 이, 이 옷이? 그러고 보니까 이 코인 세탁방도 무인으로 운영되고 있는 곳이었네요.
육천 원짜리 하겠습니다.
네, 카드 되고.
아, 이걸 봤어야 되는데. 아, 취소 어떻게 해, 취소 어떻게 해.
어떻게 취소, 취소, 취소.
제가 부탁한 건 가져왔죠?
아, 당연하죠. 어.
여기는 카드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네. 자, 어, 아니, 꽂, 꽂는 거, 꽂는 거.
이거 대, 되면 돼요? 아, 꽂, 꽂으라고?
꽂아봐. 네, 꽂아봐.
아, 안 되는데?
제대로 꽂아야지. 네? 뭐라고?
다른 카드, 다른 카드.
포인트 카드를 가지고 오면 어떡해요?
아, 이렇게 짜증을 내고 그래요. 유성 씨 카드 사용하면 되죠. 신용카드 안 갖고 왔어요?
저 준비성하고는 정말. 어, 문이 열렸습니다.
어? 열렸다, 열렸다. 어머. 어머, 아니, 근데 아무도 없어요?
이게 그 유명한 무인가게예요. 그래서 사람이 없어요.
뭐 아무리 유명하고 그래도, 그래도 옷가게는 주인이 이게 좀 친절하게 맞아도 주고, 막 뭐 이렇게 권해도 주고 막 이래야지.
일단 저희가 여기서 체험을 해보면 이 무인가게가 왜 핫한지 알게 될 거예요.
네.
뭐 옆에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없고 굉장히 편하게 고를 수 있거든요.
아.
청바지 한번 고르면서 체험을 한번 해봅시다. 저는 이제 옷 사러 가면 그 옆에서 자꾸 이거 사, 어떠세요? 저거 어떠세요? 말 걸잖아요.
아, 그죠.
저는 그게 좀 부담스럽거든요.
고객님, 이거, 이거 어떠세요, 이거?
어, 이런 체형에는 이게 잘 어울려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도 제 생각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고객님 너무 잘 어울린다. 약간 이런.
그래서 어떤 때는 내 의지에 상관없이 구매가 될 때도 있어요.
어. 아, <laughs> 그치, 그치, 맞아.
근데 여기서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만 결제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무인가게.
그러면 내가 골라주는 거 입어보는 거 어때요?
그래요. 이제 갑자기 무인가게 왔는데 점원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일단 골라주세요. 네.
아니, 내가 지금 아까부터 이게 자꾸 눈에 들어와가지고 이거 한번 입어봐요. 괜찮다.
네, 아, 일단 뭐 조미영 씨 추천해 주는 거니까.
어. 이런 거 한 번만 입어보자.
아, 이건 저는 이런 거 자주 입어요. 제 사, 저는 이제 그 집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실 때 이런 거 입어요.
어. 진짜요?
네.
또 연예인 코스프레예요?
북한 입고 가면 정말, 아, 이거 한번 입어볼까요?
일단 한번 입어봐요. 어, 입어봐요. 응.
네.
갈아입으면 너무 오래 걸려. 빨리빨리. 좀 속도전 정신으로 좀 빨리빨리.
아, 네.
근데 청바지가만 파는 게 아니네. 어, 이렇게 빨간 바지 이런 것도 이쁘다. 야, 이거 약간 링 위에 복서 같은 느낌. 이것도 눈치 안 보고 그냥 막 입어봐도 되겠지? 이야, 괜찮다. 오. 비오씨 나와요.
이게 얼굴이 잘 안 보여요. 옷이 좋긴 한데 다 가리네요, 이렇게. 모델 같지 않아요? 저 워킹 한번 할게요.
좀 그만하면 안 돼요? <laughs> 어, 너무 정신없. 어, 정신없어. 어, 정말. 어, 왜 자꾸 소리 나지, 근데 이거? 조용히 해봐. 조용히, 조용히.
아, 지금 서리 때문에 지금 서리 막고 있어요?
<laughs> 소리 때문에. 네. 아니, 근데 제가 아까 보니까 유성 씨가 이거 돌면서 저 끝에까지 갔었잖아요. 문 앞에까지.
아, 네.
거기 돌아오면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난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여기다 안전장치를 이렇게 다는 거예요. 그냥 들어와가지고 그냥 입고 나가면 되지 않을까.
어. 그래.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있을까봐 여기 보면 씨씨티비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씨씨티비뿐만 아니라 경고 방범 장치가 다 돼 있어요.
어.
네, 그래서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조명 씨.
아니, 근데 저 가게가 진짜 좋긴 좋은데 난 사실 다 우리 같은 이렇게 선진 이렇게 시민만 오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너무 좋죠. 네. 선진시민이요?
<laughs> 네.
<laughs> 네.
와서 이렇게 막 옷 보다가 제대로 안 걸어놓고 가거나 막 쓰레기 떨궈드리고 이러면 이 공간이 더러워질 것 같은데 뭐 괜찮나요?
의식이 좀 없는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더럽힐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지금 온 시간에는 완전 무인으로 운영이 돼요.
어.
그래서 사람이 없긴 하지만 여기도 직원이 상주하는 시간대가 있어요.
응, 응, 응. 아, 직원이 있는 시간, 여기 들어와 있어요, 직원.
아니 아니요. 딴 데 계시는데 직원 호출을 누르면 나오세요.
아.
그래서 그분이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거를 관리를 하니까 그것도 또한 걱정하지 마세요.
어. 아니, 어쨌든 그 지금은 지금 직원이 없는데도 우리가 이렇게 물건을 구입을 하면 여기서는 수입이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네.
진짜 여기 좋다. 인건비를 아낄 수 있잖아. 여기 지금 직원도 없는데.
조명 씨도 이런 거 하나 차려요. 프리랜서로 일을 하잖아요. 그 가게 하나 차려놓으면 무인으로 운영이 되고 돌아다니면서 그냥 거기서 돈이 그냥 바로 생기는 거 너무 좋죠.
어. 와, 진짜 너무 좋은데 돈이 없어.
네.
이거 차릴 돈이.
아, 이런 건 안 차려도 되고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거거든요.
어.
무인 가게. 거긴 요거보다 규모가 좀 작아요.
어.
네, 거기서 한번 보고 나서 시장 조사를 하고 한번 차리세요.
아. 어.
이게 근데 뭐예요, 유성 씨?
비가, 아, 이거요?
어, 봐봐요, 봐봐요.
어. 아, <laughs> 보면 안 될 텐데.
아, 이거 빨래구나.
아, 네, 요즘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집에서 빨래를 하면 마르질 않아요. 이럴 때 이렇게 셀프 세탁소에 와가서 이제 세탁부터 이제 건조까지 한 번에 싹 하면, 예, 시간도 정말 단축되고 너무 좋아요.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코인 세탁방도 무인으로 운영되고 있는 곳이었네요. 아니, 아니 근데 옷에다 뭘 이렇게 많이 묻혀요? 아니 이게 하얀 옷이야, 까만 옷이야, 세상에. 아니 옷을 어떻게 입으면 이렇게까지 까매질 수가 있지?
아, 석탄 캤어요, 석탄.
아니 그나저나 유성 씨, 지금 바지 이게 뭐 묻은 거 맞죠?
네.
아니 좀 살살 걸어다니지 빗길에. 뭘 얼마나 걸어다니면 이렇게 다 튀어요. 아, 지금 이것 빨아야 될 것 같아. 어.
이거는 이렇게 스타일이에요. 요즘에 이렇게 뭐 묻은 것처럼 하는 스타일. 뭐 모르시네.
아니 근데, 근데 이거 설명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를 것 같아.
그러면 벗을까요? 지금 이거 빨까요?
아, 아, 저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어떻게 해요? 네? 아, 됐어요. 네. 어.
이제 카드, 카드를
제가 또 자주 오다 보니까 카드를 만들었어요. 브이아이피요. Very Important Person. 네.
아까 같이 만들었잖아요 저기서.
<laughs> 자꾸 그러게요?
자, 대봐요 빨리.
네, 육천 원짜리 하겠습니다.
네, 카드 대고.
아, 이걸 봤어야 되는데. 아, 먼저 세탁기를 먼저 세척을 해야 돼요. 옷을 넣기 전에. 아, 취소 어떻게 해?
어떻게 취소! 취소!
취소 어떻게 해?
취소! 취소! 이거 여, 열까?
사장님한테 전화해, 전화해. 어, 아, 아, 됐네.
열었어. 안 됐어.
빼, 빼.
어.
이걸 터치를 해달라잖아요. 아, 이렇게 하고 스타트를 누르는 거예요.
돌아간, 돌아간다, 돌아간다.
아, 돌아가는 거죠?
어. 어, 끝난 거 아니에요?
아, 다 됐어요.
어, 끝났다.
아, 그냥 넣으면 되죠?
어, 줘봐요. 어, 맞아요.
그리고 뭘 해야 돼요?
찌든 때, 찌든 때.
어, 찌든 때 할게요. 찌든 때.
스타트. 그나저나 이렇게 비누 거품 나와가지고 막 돌아가는 거 보니까 어, 아까 그 옷 상태를 제가 봤잖아요. 제 속이 다 후련하네요. <laughs> 되게 깨끗하게 아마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아니 근데 요즘 사람들은 비대면 서비스, 사람과 대면하지 않는 이런 것들을 더 선호하는 것 같고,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런 무인 시스템이 진짜 딱인 것 같죠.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 무인 가게가 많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리나라가 노동력이 없고 또 인건비가 비싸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런 무인 가게들이 많이 생겨날 그런 전망이라고 해요.
어. 근데 이 무인 시스템 자체를 좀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사람이 하던 일을 기계가 다 대체를 해버리는 거니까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북한 같은 경우에도 그 무인 가게는 아니고 뭐 자판기 정도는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무인 가게를 만들면 굳이 이런 데 와서 이용을 할까?
음.
이게 왜 있을까?
그런 생각하죠.
그러지 않을까?
왜냐면 북한은 뭐 일단 인건비가 비싸지 않으니까 굳이 무, 그 무인가게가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이런 것도 그리고 사실 인건비보다 북한 아직 기계값이 더 비싸가지고.
전기가 안 들어와서 일단 돌아가지가 않아요.
어, 어, 그래서 이런 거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직은.
하다가 멈추고 이러면. 아니, 저는 그것보다도 생기면 제일 우려가 되는 게 이렇게 무인으로 운영하는 사람들이 아직 의식 수준이 올라오지 않아서 가게에 있는 걸 그냥 계산 안 하고 가져갈 것 같아요.
어, 어.
도난 사건이 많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걱정이 좀 들어요.
아, 여기 자주 오세요?
아, 처음 와봤어요. 옷이 근무하다 젖어서 직장 동료 옷을 세탁해주러 왔어요.
아,
처음 이용하시는데 어때요?
네.
뭐 편하세요?
좀 처음이라서 어렵긴 했는데
네.
음,
좀 한번 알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급하게 사용해서 급하게 말려야 될 것 같으면 이제 건조기 때문이라도 어려울 것
음. 아,
아,
같아요. 집에서는 이렇게 마- 널어놔야 되니까.
음. 요즘에 이렇게 무인 가게들이 꽤 많잖아요.
네.
무인 가게가 만약에 있다 그러면 좀 이용할 그 의사가 있으신 거네요?
아, 네, 너무 좋아요. 내 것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네네.
아, 내 마음대로.
직원들이 옆에 있으면 좀 부담스럽고 약간 그런 것도 있긴 한데,
맞아요.
아,
없으니까 좀 그런 게 편한 것 같아요.
Have you ever uh, used the self-service? Like uh, laundry or coin?
Yes,
Uh...
Yeah.
I've heard of it before.
So what was uh, like different between like just normal service and without any person?
Um, it was faster and easier because you don't need to speak with uh, people, <laughs> don't, don't, don't need to contact with others.
Yeah. <laughs>
So uh, it was pretty easier.
It's no need to know language. Uh, yeah, you can do it.
Oh, no language.
Uh, just put coin there and uh, it will be really easier.
If you're gonna go some place and there is a someone like talk, trying to talk to you and recommend you some buy for a product. So would you like that or not?
It's harder to speak with people, so they want something from you. You not really all the time can understand them, and uh, it's making troubles. So when you there is no people, there is just a machine. It's really easier. <laughs>
점원이 없는 무인 가게 이용해 본 적 있으세요, 혹시?
네.
어떤 거 이용하셨어요?
어떤 거?
코인 노래방.
코인 노래방.
아, 진짜?
아, 혹시 친구분은
아, 저도 코인노래방.
코인 노래방 말고 다른 것도 이용해 본 적 있어요?
음식점 같은 경우가 무인 포스기를 이용해서 음식을 주문 많이 받거든요.
어.
그런 것들이 좀 이용하니까 편해요?
저희는 편한데 이제 나이가 많으시거나 어린 친구들은 편할지 안 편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무인 가게들이 이런 게 앞으로 많이 생겨나고 있잖아요.
네.
이런 게 생기면 좋을 것 같다.
옷가게?
옷가게?
왜냐면 옷가게 보면은 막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뭐 어떤 거 막 이렇게 좀 보기가 그렇더라고요.
아, 어, 어,
점원들이 없으면 좀 편하게 옷을 볼 수도 있고 또 여러 번 입어볼, 수- 입어볼 수도 있기도 하고 또 부담도 없을 것 같아요.
어.
유성 씨, 뭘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고 있어요?
네. 조미영 씨, 무인 헤어샵이 나오면 어떨 것 같아요?
네. 무인 헤어샵이요?
네, 제 친구들이 주변에서 머리 자르러 갔을 때 아, 그 어떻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어. 어.
어, 근데 기계에다가 프로그램 딱 입력해가지고 머리 스타일 딱 골라서 딱 앉으면 그대로 딱 잘라주는 거예요.
아. 그럼 기계 안에 내가 머리 이렇게 넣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내가 머리 스타일을 정하는 거죠. 아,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 딱, 딱 해서 이제 프로그램 딱 해가지고 어, 내가 딱 앉아있으면 그대로 머리를 딱 잘라서 나오면 너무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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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조금 잘못 움직이면 막 옷 썰고 귀 썰고 이러는 거.
아, 지금 창업을 해보겠다는 사람한테 그렇게 초를 치면 어떡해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머, 어떻게 하면 되는데? 그 진짜 그게 가능해요, 근데? 약간 무인이라고 해서 아무거나 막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염색을 하는 무인 기계를 먼저 만들어야 되나? 아니면 뭘 먼저 해야 되나?
아,
커트? 커트?
유성 씨, 열심히 해요.
기계에다 가위를 달면 되잖아. 그러면 무인 기계잖아. 어. 사람 대신 기계가 하는 거잖아.